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김친절티비의 리뷰한 남자 카인데스 김친절입니다. 잘 반갑습니다. 안녕. 자, 오늘 촬영하는 영상은 역시나 리뷰 영상이고요. 오늘은 위탁 리뷰인데 위탁 리뷰 처음으로 넨도로이드를 받게 되어서 오늘은 nendoroid 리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제가 리뷰할 넨도로이드는요, 짜잔, 어이구 조금 자 낮게, 짜잔, 바로 nendoroid 천사백칠십육 번 상남자 중에 상남자, 바로 둠슬레이어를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최근에 발매된 제품이고요. 이제 그 <laughs> 아마 둠 이터널에 등장하는 둠슬레이어 모습을 넨도로이드화 시킨 것 같고, 아무리 상남자라도 어, 피해갈 수 없는 이 넨도로이드화를 당했습니다. 자, 우선 이 제품은 이제 우리 방의 시청자이자 제가 직접 아는 지인인 노아이디어님께서 위탁 리뷰를 맡겨주신 제품이고요. 어, 처음에는 위탁 리뷰를 맡겨주실 줄 몰랐는데 어, 자기는 이제 개봉 같은 거는 사실 상관이 없으니까 먼저 리뷰하셔도 돼요 라고 해서 제가 정말 감사하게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걸 끼깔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우선 박스부터 보자면요. 이게 아무래도 오프라인 매장 가서 구매를 했다고 했는데 육만 칠천오백 원이라는 가격을 주고 구매를 했다고 하고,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박스에 이렇게 가격이 붙어있는 건 좀 그렇더라. 박스는 전체적으로 어두운 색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약간 블랙 계열 색상과 이렇게 오렌지 원형이 있는데, 어, 여기 보시면은 천사백칠십육 번 둠슬레이어라 되어 있고, 여기 둠슬레이어의 아주 끼깔난 모습이 넨도로이드가 돼도 강해 보이는 모습이 여전히 있고, 안에 보시면 이렇게 둠슬레이어와 여러가지 둠슬레이어 애용하는 무기들이 있죠. 전기톱도 있고, 이 검 이름이 뭐였지? 검도 있고, 샷건도 있고. 음, 내려가 내려가 아이고 <laughs> 죄송합니다. 고양이가 또 여기 위에 보시면 여기 둠 로고가 있고, 그 다음에 nendoroid 십오 주년, 그리고 굿스마일 컴퍼니 있고, 여기 보시면 <laughs> 훌륭한 대화수단으로 상대의 머가리를 쪼개고 있는 우리 둠슬레이어의 모습이 끼깔나게 나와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여러가지 포징샷이 나와 있고요. 이 친구가 무버블 에디션인가봐요. 그래서 다리 가동이 상당히 자유로워 보이네요.
네, 그럼 박스에서 살펴볼 점 살펴봤고 바로 개봉을 해서 안에 어떤 내용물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이게 배경이 하얀색으로 바뀌었잖아요, 바닥이. 왜 그러냐면은 얼마 전에 물을 떠났는데 저희 고양이가 물통을 엎질러서 까만색 천이 물에 흠뻑 젖었습니다. 그래서 이왕 젖은 김에 좀 세탁하려고 빼놓은 상태예요. 얼마 전의 일이라서 좀 마음이 아픕니다. 자, 개봉을 하죠. 근데 이게 위탁 리뷰이고 또 위탁 리뷰 처음으로 개봉을 제가 해보는 거기 때문에 오, 상당히 마음이 약간 걱정이 되네요. 잘 뜯을 수 있을런지. 최대한 조심히. 아, 됐다. 자, 최대한 조심히 뜯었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심연을 기울여서 이렇게 뜯었고, 면 뭐야, 왜 안에서 뭐가 걸렸, 걸, 왜 뭐가 걸렸니? 어? 이상한. 아, 이게 뭐야? 아, 여기 있는 테이프가 여기 뒤쪽이랑 붙어가지고 이게 원래 이렇게 붙여지는 않을 텐데? 특이하네요. 음, 여튼 개봉을 했습니다. 자, 개봉을 하면은 정말 심플하게 되어 있네요. 아, 이런 좋아, 이런 거 너무 좋습니다. 정말 심플한 거 너무 좋아. 자, 이렇게 nendoroid 베이스와, 베이스는 소자네요. 그냥 평범한 베이스고 안에 있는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설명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무기 사용하는 방법과 베이스, 그리고 이제 숄더 캐논 연결, 그 외에는 어, 이제 이펙트 장착하는 법이랑 이런 게 나와 있네요. 쭈르륵. 이건 하면서 직접 해보도록 하죠. <laughs> 어, 아주 강력해 보이는, 그냥 패키지 자체가 강력해 보이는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자, 자, 구성을 좀 보여드리자면요. 둠슬레이어 본체와 그리고 shoulder cannon, shotgun, 전기톱. 이거 이름이 있는데 제가 게임 정확한 명칭을 몰라서 이거는 아마 자막으로 무슨 무기 이름인지 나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게 imp인가요? imp는 아닌데? 날아다니면서 불 쏘는 친구인가? 그건 것 같고, 이제 편손이랑 무기 잡는 손, 그리고 어, 이거 블레이드, 블레이드 전개된 모습과 접혀있는 모습, 그리고 shoulder cannon effect, 그 다음에 이 친구 이마 머리 갈라질 때 나오는 이펙트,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주 심플합니다. 그러면 둠슬레이어 본체부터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음, 넨도로이드가 돼도 이 다부진 느낌은 숨길 수가 없네요. 와, 그리고 와, 완전 뭐 포장 자체가 너무 심플해. 원래 nendoroid 이거 포장하면 여기가 비닐 껴있고 하잖아. 위험 되지 말라고. 그런 게 없어요. 자, 개봉을 했는데, 야, 강력 그 자체. 야, 그 잘 나왔네요. 넨도로이드인데 굉장히 잘 나왔어요. 어, 솔직히 근데 이게 클리어가 아닌 건 좀 아쉽긴 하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불투명해서 약간 묵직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 거는 또 다른 매력이네요. 클리어라도 예뻤을 텐데 이 상태로 충분히 입니다. 자, 일단 색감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 엄청 고급진 색감은 아닌데 딱 둠슬레이어랑 맞는 색감입니다. 투박하면서도 강해 보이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버블 에디션이라서 관절이 가동이 되는데 어깨 장비 때문에 어깨가 많이 안 올라가요. 그리고 무릎은 이만큼 굽혀집니다. 음, 요만큼 굽혀지고, 더 굽혀지나? 어, 요만큼 굽혀지고, 다리 가동성은 괜찮네요. 다리는 괜찮고, 어, 아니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충분히 괜찮은데? 다 죽인다 이러면서 이제 막 달려가는 거죠. 악마 잡으러. 음, 아, 괜찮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무기도 꺼내보죠. 야, 근데 넨도로이드인데, 야, 살벌하네요. 이제 nendoroid 체인소맨도 공개가 됐죠? 딱 그 느낌. 뭔가 체인소맨을 미리 본 느낌이네요, <laughs> 이거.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손잡이는 이제 nendoroid 손에 쥐어야 되기 때문에 동그랗게 같은 모습으로, 아마 칼이랑 같은 크기일 겁니다. 이거 잡는 게. 어, 비슷한 크기 맞네요. 왜냐면 좀 이따 가, 이제 같은 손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요걸로 같이 있고, 이 친구도 살펴보자면 클리어 파츠, 이게 악마들이 사용하는 검인가 그렇죠. 그런데 상당히 표현이 잘 되어 있네요. 클리어 파츠도 이쁘게 성형이 되어 있고, 작은 몰드 하나하나, 그리고 심지어 이 자, 정말 작은데 여기에 있는 이 문양까지 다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둠슬레이어가 자주 사용하는 샷건이죠. 샷건인데 이제 여기 집게랑 로프를 달아놔서 이걸 평 쏘면서, 약간 둠 하면은 게임이 이런 시점이죠. 요렇게 가서 이렇게 요렇게 이제 악마 찾아 죽이는. 음, 그래서 요걸로 잘 재현이 돼 있고, 어 근데 무기 재현도가 상당히 좋네요. 엄청나네요. 그리고 이제 숄더 캐논인데 옛날 둠에는 없던 무기로 알고 있거든요. 둠 이터널 들어가면서 생긴 물건이라 들었는데 가동은 안 되게 생겼군요. 어, 관절을 무리하게 움직이면 부러질 것 같은 느낌이고, 음, 가동은 안 될 것 같아요. 그치? 가동은 안 될 것 같고, 어깨 보시면 여기 볼 조인트가 있는데 여기다가 볼 조인트가 아니군요. 그냥 이렇게 조인트가 있어서 여기다 끼워주시면 이런 식으로 숄더 캐논을 장착하는 모습을 꾸밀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암블레이드. 아, 아니다. 악마부터 보죠. 이 친구도 굉장히 한 귀엽하기 때문에 이 귀여운 친구를 꺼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어, 상당히 재현이 잘 돼 있네요. 유광빛으로 되어 있고 유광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 보시면은 솔직히 말해서 엄청 디테일하지 않는데 그래도 그 악마가 가지고 있는 형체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눈도색도 상당히 마음에 들게 돼 있네요. 귀엽네요. 귀엽고, 그리고 이펙트 파츠.
자, 이 빛나는 치토스가 아니고 이거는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게 되면은 자, 이렇게 숄더 캐논에서 포를 발사하는 느낌으로 꾸며줄 수 있습니다. 음, 괜찮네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이펙트 파츠보다는 그냥 총이 나가는 이펙트가 낫지 않았을까가 약간 개인적 의견이고, 그 다음에 또 해볼 건 이거인데, 이거는 아까 설명서 보니까 그냥 이 친구 이쪽에 이렇게 갖다 댄 다음에 전기톱을 이렇게 얹어주는 형식으로 된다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친구를 도륙내는 그런 느낌으로 할 수 있겠죠. 아, 근데 괜찮네요. 이거는 이 친구에 연결하는 게 아니어서 좋은 건요, nendoroid 하면은 가장 큰 장점이 뭡니까? 갖고 노는 거죠. 다른 친구들과 함께. 이거는 여러 가지 넨도로이드에도 다 적용할 수 있겠네요. 예를 들어서 뭐 이 친구가 다른 넨도로이드를 전기톱으로 뭔가 하는 느낌으로 내려면 그냥 다른 nendoroid 이렇게 갖다 대면 되는 거겠죠. 오히려 둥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아주 괜찮네요. 어, 그리고 헬멧 디자인 진짜 이쁘다. 잘 나왔네요. 음. 아, 이거 이펙트는 아주 활용도 높아 보입니다. 이 전기톱 이펙트는 확실히 활용도가 엄청 높아 보이네요. 마음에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참 껴볼 건데, 야, 근데 확실히 느끼는 건 넨도로이드인데 그 묵직함이 진짜 장난이 아니네요. 어, 자, 이게 암블레이드라나요? 블레이드? 그러니까 블레이드는 팔에 이렇게 장착해주면은 뭐 요런 식으로. 야, 근데 진짜 무기 아무것도 안 지어주고 그냥 기본 장착만 했는데 다 찢어 발길 것처럼 생겼네요. 엄청 강해 보입니다. 음. 아, 그리고 발목은 가동형이 아니구나. 아닌가? 가동형인데 안 움직이는 건가? 어? 잠시만요. 아, 아쉽게도 발목은 움직이지 않군요. 스탠딩 할 때 발이 이렇게 쫙 펴지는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얘는 더 이상 가동하지 않네요. 이건 좀 아쉬움. 자, 이렇게 해봤고 무기 한번 장착해보도록 할게요. 자, 무기 장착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보시면 이런 동그란 손이 있는데 그냥 여기다 껴주시면 돼요. 이 친구 칼을 장착하고 싶으면은 이 친구 손잡이를 빼서 여기다가 이렇게 네, 이렇게 끼워준 다음에 네, 이렇게 끼워주면은 이렇게 칼을 잡는 손이 되고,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면은 음, 이런 식으로 되는 거겠죠. 이거는 전기톱이랑 다 마찬가지예요. 같은 손을 스왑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껴주면 됩니다. 이 친구는 검이라서 이렇게 껴주지만 이 친구랑 샷건은 손에 그냥 껴주면 돼요. 음, 자, 이렇게 해봤는데, 아, 깜빡하고 그거를 안 보여드렸군요. 제일 중요한 이 베이스, 이거를 안 보여드렸네. 큰일 날 뻔했네요.
자, 아까 말씀드렸지만 베이스는 기본 nendoroid 베이스인 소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형이 있고 대형이 있죠. 아마도 아마 큰 거는 봤는데 중형 못 봤구나. 어, 그냥 소형을 사용하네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겸손한 베이스입니다. 음, 자, 개봉하면은 안에 이제 nendoroid 여분 목 파츠, 둠슬레이어가 투가 녹색이다 보니까 여분도 녹색, 그리고 임, 그 날아다니는 악마용, 저 몬스터용 베이스랑 그 다음에 둠슬레이어용 베이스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음, 그럼 마지막으로 이걸 딱 끼고 바로 장면을 넘어가도록 하죠. 허리에 들어가는구나. 오, 신기하게 얘는 허리축에 들어가네요. 원래 좀 더 높은 곳에 껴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낮은 곳에 껴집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 친구도 음, 이렇게 껴주면은 네, 이렇게 되네요. 아주 귀엽게 한 쌍, 아주 귀여운 친구들. 자, 그럼 둠슬레이어 구성과 파츠 교환에 대해서 보여드렸고요. 바로 자세한 정보와 여러가지 포징샷 보신 다음에 장단점에 대해 이야기, 아, 장단점이 아니군요. 세 가지 항목으로 나누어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보시죠.
네, nendoroid 자세한 정보와 여러가지 포징 샷 보고 오셨는데요. 바로 세 가지 항목으로 나눠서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성부터 점수를 매기고 시작하죠. 제가 생각했을 때 구성은 백 점 만점에 백 점을 주고 싶습니다. 이게 솔직히 백 점을 준다는 게 뭐 되게 쉽게 생각하면 쉬울 수 있는데, 제가 아는 둠슬레이어에 필요한 부분과 이펙, 임팩트 있는 건 다 가져왔다. 심지어 이 기본 무장 자체가 워낙 빵빵하게 들어있고 게다가 호환성 이런 게 너무 좋기 때문에 야, 이거는 정말 괜찮다 음, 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무기에 이펙트 파츠가 없다라고 불평하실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펙트 파츠가 많으면 많을수록 번거로워지는 건 관리거든요. 근데 이건 정말 딱 필요한 만큼 넣어줬다. 그리고 무기 하나하나 재현도가 너무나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아, 구성면에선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둠슬레이어면 또 악마를 찢어발기는 게 또 가장 주된 모습이기도 하기 때문에 악마도 한 마리 넣어준 거는 정말 괜찮은 아이디어고, 이 악마와 호환되는 전기톱 이펙트, 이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른 넨도로이드와도 같이 호환이 됩니다. 심지어 다른 넨도로이드를 사륙하는 장면도 만들 수 있어요. 이 둠슬레이어가. 그만큼 너무나 잘 나왔다는 이야기겠죠. 자, 두 번째 품질. 품질은 백 점 만점에 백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미쳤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 정말 만져보시면은 정말 정말 괜찮아요. 어깨가 좀 안 올라가는 게 처음에는 단점이었는데 만져보다, 만져보니까 그렇게 큰 단점이 아닙니다. 솔직히 그걸 단점이라 생각하지 않을 정도로 정말 잘 움직이고, 아까 그리고 제가 처음에 발목이 안 움직이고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포징 촬영하면서 조금씩 관절을 풀어주다 보니까 거기 도료가 뭉친 건지 잘 안 뻑뻑하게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풀어주고 하니까 워낙에 가동도 잘 되고 정말 딱 필요한 포징을 다 취할 수 있게끔 정말 정말 가지고 놀기 좋게 잘 움직입니다. 심지어 도색 상태나 뭐 아이템의 상태, 루즈화 상태, 그리고 뭐 같이 껴있는 마감 퀄리티 이런 거 하나하나 전부 괜찮아서 어, 품질적으로도 너무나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백 점을 주도록 할게요. 자, 다음 만족도. 야, 이 만족도는 만족도에서 좀 할 얘기가 많은데, 둠슬레이어 하면은 이 빵빵한 뭔가 육중한 그 체격과 그리고 보기만 해도 듬직한 무장들, 그리고 살벌한 무기들, 이런 것도 정말 큰 포인트인데 그거 하나하나 너무 잘 재현되어 있습니다. 이 친구가 솔직히 넨도로 처음 만들어졌을 때 아, 이 대두가 되니까 조금 위험이 주는구나 했어요. 실제로 만져보잖아요. 다른 넨도랑 보면 같은 크기인데 일 점 오 배 더 커 보입니다. 그만큼 묵직한 맛이 있어요. 심지어 이 친구 기본 바디의 디자인도 너무나 잘 돼 있고 관절 가동성이나 게임 속 모습을 너무나 잘 재현했기 때문에 둠슬레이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랑 nendoroid 좋아하시는 분이 이걸 구매하신다면 저는 정말 정말 만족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바이저 부분이 클리어로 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오히려 불투명하다 보니까 더 카리스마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부분은 더 호감으로 변했습니다. 자, 그래서 총점, 구성, 품질 만족도 전부 백 점 백 점 해서 처음으로 삼백 점 줘보는 것 같은데 만점이 나왔습니다. 물론 이거는 위탁 리뷰라서 제가 좋게 말하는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저번에 니어 오토마타 리뷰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위탁 리뷰라고 해서 잔, 단점을 말하지 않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솔직히 말해서 정말 제가 만져본 nendoroid, 특히 이런 nendoroid 계열 중에선 정말 만족스럽다고 말씀을 자신있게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총평에 대해 말씀을 드리자면 뭘 망설이십니까? 당장 이 짱세고 크고 아름다운 대각선을 수많이 가진 이 둠슬레이어 구매해보시는 걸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정말 귀엽고 강력한 음, 짱센 남자, 남자 중에 남자, 그게 바로 누구? 바로 둠슬레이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노아이디어님께서 맡겨주신 넨도로이드 둠슬레이어를 리뷰를 해봤는데 저도 이거 개인적으로 좀 탐냈던 제품이라서 어, 구매를 할까 말까 고민해봤는데 저도 다음에 구매를 따로 더 해야겠습니다. 너무나 만족스럽네요. 원래는 만져보고 좀 별로면 안 살려고 그랬는데 야, 이거는 만져보고 안 살 수가 없네요. 진짜 너무나 만족스럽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재밌는 리뷰로 돌아오는 김친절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정말 귀엽고 강력한 이 nendoroid 위탁 리뷰를 맡겨주신 노아이디어님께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자, 그러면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코로나 조심하시길 바랄게요. 다들 안녕. 자, 마지막은 캐릭터 얼굴 클로즈업. 얼굴이라 할 게 있나? 마스크. 야, 정말 강력해 보이는군요.